디비전2 요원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10월 14일 화요일 리셋데이가 밝았습니다. 이번 주에도 따로 추가 업데이트는 없었고요. 원래 계획됐던 내용들이 또 변경되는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프로젝트입니다. 이번 주 주간 프로젝트는 DC 정화 사업이라고 돼 있어서 어려움 이상 난이도의 임무, 그 다음에 어려움 이상 난이도의 요새 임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임드 하이에나 트루선 outcast 무력화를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주간 전설은 매닝국립동물원이 되겠고요. 주간 SH 징발, 최정상, 주간 하강 여전히 진행되고 있고, DJ 티클 챌린지, 그 다음에 로그골드 챌린지, 나띵버 챌린지, 이게 이제 아직 일주일 정도 시간이 남았군요. 그래서 크리에이터 콜라보 이벤트 아직 못하신 분들은 이번 일주일 동안 플레이 하셔가지고 스트리머 콜라보 의상 마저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침입 임무입니다. 이번 주 침입 임무는 그랜드 워싱턴 호텔, 국립미국사박물관, 그리고 항공우주박물관이 되겠습니다. 침입 요새로는 매닝국립동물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추격전 정찰 6번째 이야기가 오픈이 되었고요. 6번째 이야기의 활동 1은 outcast 활동 2회 진행해 주시면 되고, 활동 2는 outcast 처치 25마리 처치해 주시면 되겠고요. 활동 3은 다수의 침입 임무 완료, 그래서 침입 미션 2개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시즌 이벤트입니다. 오늘부터 시즌 경험치가 2배 증폭돼서 획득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시즌 패스 레벨이 100레벨이 안 되신 분들은 이번 주에 플레이 하셔가지고 100레벨 달성까지 쭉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즌 글로벌 이벤트로 지금 SHD 노출이라는 글로벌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글로벌 이벤트 SHD 노출은 기본적으로 이제 아군이 요원들이 적에게 몸을 드러내게 되면은 받는 데미지가 증가하는 디버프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노출도를 풀로 채우게 된 상태에서 엄폐물 간 이동 또는 근접 공격을 통해 가지고 요원이 받는 디버프 효과를 적에게 전이시켜서 적들에게 받는 데미지가 증가되게끔 그런 디버프를 전이시키는 그런 글로벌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글로벌 이벤트 활성화하는 방법은 해당 화면에서 하단에 활성화 버튼 또는 키보드의 F키 눌러주시면 활성화가 되겠고요. 이렇게 화면 상단에 SH 노출 활성화가 뜨시면은 활성화된 상태가 되고, 네, 이 상태에서 이 챌린지, 하루마다 새롭게 오픈되는 챌린지를 통해 가지고 별을 얻으실 수 있고요. 추가로 레벨업을 통해서 이 별을 얻으셔가지고 다양한 종류의 보상 상자들 이렇게 얻으실 수 있고, 해당 별을 가지고 작전 보급관에 가셔가지고 시즌 보급관에게 더 다양한 종류의 상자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시즌 보급관의 위치는 백악관을 바라보시고 오른쪽으로 진행하셔서 바로 오른쪽 첫 번째에 있는 NPC한테 말을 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상자가 있고 글로벌 이벤트로 얻게 되는 별로 해당 상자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의류 번들입니다. 키론 번들, 스콜피오의 새로운 염색이죠. 새로운 스킨인데 이거 여전히 판매되고 있고요. 그리고 블랙아웃 번들도 여전히 판매되고 있고, 이번에 할로윈을 맞아서 새롭게 나온 친구입니다. 붕대 번들, 붕대 포장 번들이라고 해서 붕대를 둔둘 감고 있는 번들이 새롭게 나왔고, 장갑도 있고요. 그리고 무기 스킨. 그러니까 이집트 문양은 아닌 것 같지만 뭔가 모르겠군요. 무슨 문양인지 모를 <laughs> 이런 문양이 나오는 무기 스킨 새롭게 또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드 에셜론 번들, 새롭게 지난주 일요일인가 목요일인가 토요일인가에 추가가 된 친구가 있고요. 역시나 무기 스킨도 새롭게 추가가 하나 되었고요. 대형 위협도 여전히 판매되고 있습니다. 대형 위협은 일주일 남았고, 서드 에셜론은 2주일, 붕대 포장 번들은 3주, 그리고 블랙아웃 번들은 일주일, 키론 번들 일주일 남았네요. 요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보시고 구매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도 이제 엄선 칸에 내려오시면은 기업 카우보이 반바지나 뭐 여러가지 또 엄선돼서 판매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이것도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백악관 상점입니다. 기계동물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미래가 달려있는 네임드 돌격소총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뭐 쓰실 분들은 쓰시긴 하는데 하이브리드 빌드 용도로 쓰면은 나쁘지는 않거든요. 이것도 숙달 완료 용도로 구매 기부해 주시고 한 자루 정도는 보관함에 넣으셔서 가끔 빌드 테스트 용도 할 때 또 재밌게 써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 이외에는 따로 특별하게 보이는 거는 없습니다. 클랜 상점입니다. 망토 판매하고 있습니다. 망토는 이제 이미너스 베이스의 네임드 무릎 보호대가 되겠는데 이것도 역시나 그 숙달 완료 용도로 구매 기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KSG 산탄총이 지금 산탄총 데미지가 max 값으로 나왔네요. 이거 라이브러리 등록 안 되신 분들은 라이브러리 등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경량형 M4가 치명타 데미지가 max로 나왔네요. 이것도 라이브러리 등록 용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는 특별하게 볼 거는 따로 없네요. 카운트다운 상점입니다. 가시나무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노스가 달려있는 네임드 샷건이 되겠습니다. 아마 샷건류 중에서는 가장 강력하다고 볼 수 있는 스파스 베이스의 샷건이기 때문에 이것도 써보시면 나쁘지 않은 재미를 또 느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보버 판매하고 있고 미세침 판매하고 있는데 보버랑 미세침은 이렇게 잘 사용되진 않기 때문에 굳이 구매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극장 상점입니다. 청법자 장갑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직 청법자 장갑이 없으신 분들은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스킬 가속 대신에 뭐 치명타 확률 또는 치명타 데미지 바꾸시고 무기 데미지는 최적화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gent in need of backup.
그 이외에는 따로 특별하게 볼 거는 없네요. 캠퍼스 상점입니다. 크리켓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정밀 타격이 달려있는 네임드 경기화총인데 이것도 특수효과가 너무 쓰기 어렵기 때문에 잘 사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얘도 숙달 완료 용도로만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외에 특별히 볼 거는 없네요. 여기도 딱히 없네요.
Good trading with you.
자, 캐슬 상점입니다. 타블라라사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숙달 완료 용도로만 구매 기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이외에 따로 더 뭐 max 데미지로 나온 거나 좋은 총이 있거나 그러진 않네요.
Agent, it's good to see you.
자, 동부 다크존 상점입니다. 하얀 사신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얀 사신 좋은 저격총인데 다른 때에서도 많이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다크존에서 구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 따로 볼 거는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I'm glad we could see you, Agent.
남부 다크존입니다. 광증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공급 과잉이 달려있는 네임드 돌격소총인데 이것도 역시 잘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굳이 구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 이외에 따로 볼 거는 없네요.
서부 다크존입니다. 덧걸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요즘에 잘 사용 안 되기 때문에 굳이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얄기어 장갑 판매하고 있네요. 혹시 얄기어 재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다크존에서 다크존 포인트 얻으셔가지고 얄기어 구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그 이외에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
Hey, want to make a trade?
뉴욕 시라쿠사 상점입니다. 일단 뭐 named는 판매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M700 카본 지정사소총의 비형패당 데미지가 max 값으로 나왔네요. 이거 라이브러리 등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루프 솜브라가 무조의 헤뎀이네요. 치명타 확률, 치명타 데미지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요거는 치명타 확률이 충분하다 하시면은 무기 조정력 대신에 치명타 데미지로 넣으셔가지고 치명타 데미지와 헤드샷 데미지를 모두 올려주는 형태로 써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듯 합니다. 그 이외에는 특별한 건 없네요. 뉴욕의 로이 베니테즈 상점입니다. 지금 얘도 지성사 소총에 지금 방어 대상 데미지가 max 값으로 나와 있네요. 바로 이전 상점에서는 비언패, 여기는 방어 대상 데미지. 라이브러리 등록 용도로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따로 더 특별한 거는 보이진 않네요.
Come check out my stock.
자, 브루클린의 펜턴 상점입니다. 여기도 뭐 named는 판매하지 않고 있고 지금 M1928 기관단총의 약점이라는 이번 시즌에 새롭게 나온 특수효과죠. 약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거 라이브러리 등록 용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이외에 더글라스 하딩 권총집이죠. 권총집의 치명타 데미지가 max 값으로 떴네요. 이거 라이브러리 등록 용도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는 특별한 거는 따로 보이진 않습니다.
That was a great trip.
그럼 이것으로 이번 주에 새롭게 업데이트된 내용들 모두 살펴보았는데요. 신규 의상도 나왔고 또 이번 주에는 SH 노출이라는 글로벌 이벤트도 있고 또 시즌 경험치, 시즌 패스 경험치 2배 이벤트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직 시즌 레벨이 낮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 또 플레이 많이 하셔가지고 시즌 레벨 올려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SH 노출 글로벌 이벤트가 꽤 재밌는 글로벌 이벤트이기 때문에 한 번씩 즐겨주셨으면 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것으로 이번 주 주간 뉴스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lease do not run outside the safe area. Sudden movements may be
They say you gotta bend, you gotta break. Meet the world halfway for your own sake. But every step back steals a little more light, till you're standing in the dark, thinking it's right. Hold on.